구독 감사합니다.
릴구청 콘서트 끝나면 이십일 릴파 복귀하는 거야.
<gasps> 맞다! 님들아, 나 이거 말하는 거 까먹었어. 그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스페이스에서도 말했거든요. 그 뉴뉴릴파 관련 건인데 뉴뉴릴파가 어 먼저 님들이 봐요. 그러니까 방송에서 먼저 나와서 그 다음에 보는 게 아니라 그 모시깽이 콘서트의 모시깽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강제로 그냥 스포를 때려 맞는단 말이죠. 예. 그래서 <laughs> 근데 너무 당황해하지 마시고, 와, 이 예쁜 애는 누구지? 누구긴 릴파예요. <laughs> 아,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알겠죠? 예. 그래서
그날 와무러는 뉴뉴릴파 이쁘다로 도배되었다.
<clears throat> 아, 그래서 뉴뉴릴파 공개는 언제냐면, 어, 목표는
나이스 평화의 전당에서 뉴뉴릴파 실물로 본다.
방송에서 아예 공개는 목표가 한 이십팔 일, 이십구 일로 잡고 있거든요. 얼마 안 남았죠, 이제? 어, 얼마 안 남았는데, 여러분은 이십팔 일, 이십구 일 그 전에 이미 스포를 <laughs> 당한 거라서, 그냥, 어, 오히려, 오히려 좋죠. 오히려 이제 스포를 당하고, 아, 이런 아이구나, 이렇게 하면서.
된장도 대파야. 된장도 대파야.
요다니!
된장도 또 된장도 또 된장도 대파야.
젠장또 대파 애플포도 삼천 개 감사합니다.
해외 출장이라 콘서트 못 가지만 응원할게요. 뉴뉴릴파도 기대할게요.
감사합니다. 요다니 별풍선 삼천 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킹아. <laughs> 어쨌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방송적으로 공개 날짜는 이십팔, 이십구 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그 전에는 여러분들이 스포를 당할 거다. 입니다.
와, 내일 영화관 예매 때.